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모든 것 로꾼TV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김해 장유에 위치한 부영아파트 구경하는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기존 부영아파트의 현관은 이렇게 낡아 있지만 싹 바꿔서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좌측에는 거울과 신발장이, 우측에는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화장실로 가보실까요? 짠! 이렇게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레이 투톤 컬러와 국산 타일을 사용하였으며 대림 제품의 세면대, 수전, 양변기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움을 높였네요. 다음으로 입구방으로 가볼까요? 붙박이장이 길게 설치되어져 있으며 확장을 하여 훨씬 넓은 공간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뒤쪽 방 역시 확장을 해서 넓은 공간 활용과 도배장판을 수리하였으며 붙박이장, 가구로 인테리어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어때요? 깔끔하죠? 자, 그럼 이번에는 거실로 가보실까요? 거실 역시 확장을 해서 넓은 공간 활용 및 화이트톤으로 시공을 해서 집 전체를 밝게 만들었네요. 자, 그럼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짠! 화이트톤의 밝은 스타일로 주방 공간이 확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깔끔하죠? 주방에는 LG 브랜드의 싱크대 및 상판 대리석을 사용했으며 린네 제품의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뒷베란다로 가보겠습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의 3연동 중문을 열고 나가면 냄새가 많이 나는 요리를 밖에서 할 수 있게끔 보조 싱크대가 설치되어져 있고요. 뒷베란다의 특이점은 세면대를 설치하여 간단한 빨래 및 손 씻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네요. 이번에는 앞베란다로 가보실까요? 짠! 이전의 모습과 한번 비교해 보시죠. 완전히 달라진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안방입니다. 안방 인테리어는 깔끔하게 수리 후 가구와 소품으로 인테리어를 마무리했는데요. 한번 살펴보시면 화장대 같은 경우도 가구를 잘 선택하여 배치하시면 멋지게 인테리어가 완성이 된답니다. 맞은편에는 전신거울이 설치되어져 있네요. 안방 화장실에 젠다이와 욕조를 설치한 것이 특징이며 깔끔한 디자인의 수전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멋진 구경하는 집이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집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푸른 장식 인테리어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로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